드디어 대학생이 되다니. 대학생 되면 동아리 하나 들어가고 싶었는데 어떤 동아리 들어가지?
어! 1, 2, 1, 2, 3, 2, 2, 2, 2, 3. 저희 동아리 정말 멋있지 않아요? 대학의 로망하면 동아리죠. 동아리 하면 댄스 동아리. 자, 우리 동아리 한번 들어보지 않을래? 자, 따라해봐. 1, 2, 1, 2, 3. 해봐.
1, 2, 1, 2, 3.
너 이거 지금 한 거야? 너 한 거지? 가자!
Hey, wow, new face. We are TOEIC Study 동아리. <laughs> Can you join us?
뭐지? 돈 달라는 건가?
아메, 대학 어떻게 왔단가? 아, 안 되겠다. 가보자.
동아리 하면 당연히 떠오르는 게 노래 동아리 아니겠어요?
아, 노래 동아리죠.
저희 열정적인 노래 동아리 많이 들어와 주세요.
아, 들어와 주세요.
거기 학생 혹시 신입생이에요? 혹시 시간 괜찮으면 우리 노래 한 번만 듣고 가요.
잠깐! 마로니에 공원에서 공연을 하던 그 사람이 운명처럼 내 눈앞에 나타났다.
혹시 바로 수업 있어요?
네? 네, 수업, 네.
아, 아쉽다. 우리 노래 진짜 잘하는데. 그러면 내가 전화번호랑 동아리 방이랑 알려줄 테니까 나중에라도 꼭 연락하고 놀러와요. 적어줄게요. 적을 때가 손! 010 214 0. 잘 보이죠?
네.
동아리 방은 214호고 나중에라도 꼭 연락하고 놀러와요. 꼭 놀러와야 돼요.
잠깐! 내 몸을 관통하는 이 전기는 뭐지? 내 연애대비가 103페이지. 손이 닿았을 때 전기가 통하는 것처럼 찌릿하는 느낌이 날 경우 상대방과 운명적 인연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 사람과 나 운명인가 봐, 운명. 어떡해, 어떡해. 저기요.
네.
그러니까 저 에이, 모르겠다. 저 생각해보니까 수업 없는 것 같아요. 시간표를 잘못 봤나 봐요.
아, 그래? 잘 됐네. 그러면 우리 노래하는 거 좀 듣고 가. 노래는 관객이 많아야 더 재밌거든.